미안해, 짧은 한마디로 전화기를 끊었어. 특별할 것도 없고 요란할 것도 없이 그냥 그렇게 흘러갔어.
사랑하는 우리 이혼자 아들이 엄마가 예쁜 손을 그려왔습니다. 엄마 말 잘 듣는다고 가져왔어요? 네, 그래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존경해요? 또 좋아할까요? 엄마 최고예요.
사랑하는 날 이해하는 게 넌 너무 힘이
고맙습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정민이 딸이 엄마 이 손으로 요리를 맛있게 잘해주셔서 고맙다고 이렇게 편지도 써왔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맛있었어요? 엄마 많이 사랑해요?
한마디 말을 못해서 아프게 해서 내가 나빴었어.
존경하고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 엄마 힘내세요. 해봐. 고맙습니다.
서운했던 수많은 추억들 이젠 뒤로 한 채 우리 다시 해볼까.
자, 사랑하는 우리 서연이 딸이 엄마 이쁘게 손 그려왔습니다. 이 손의 의미는 뭐예요?
우리 처음 봤던 그 순간
엄마 존경해서요? 엄마 사랑하고, 엄마 날씨 추운데 힘내세요. 한번 힘내세요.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승현이 아들이 엄마가 승현이 옆에 있어서 고맙다고 이렇게 편지 써왔네요. 이 손의 의미는 엄마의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크게 얘기해봐요. 네?
자꾸 눈물
엄마 사랑하고 존경해요. 네, 엄마 사랑합니다.
가슴이 아픈 게 너를 보낼 수가 없나 봐.
해봐. 내가 지켜줄게요. 고맙습니다.
잊을 수가 없나 봐.
네, 사랑하는 우리 정의 딸이 여기 손에 방귀와 또 별도 있고 되게 그림을 잘 그려왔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그 흔한 한마디 말을 못해서 아프게 해서 내가 나빴었어.
이 선의 의미는 뭐예요? 엄마 존경한대요.
서운했던 수많은 추억들 이젠 뒤로 한 채 우리 다시 해볼까.
엄마 사랑하고요. 엄마 말 잘 듣고 힘들게 하지 않을게요. 엄마 사랑해요 해야 됩니다.
우리 처음 봤던 그 사랑한다는 말
고맙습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천하 재선이가 엄마 손을 그려왔는데 저를 낳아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그려왔습니다.
한마디 말을 못해서 아프게 해서 내가 나빴었어.
이 손의 의미는 뭐예요?
서운했던 수많은 추억들 이젠 뒤로 한 채
엄마 존경해서요? 엄마 힘내세요 해봐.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우리 다시 해볼까. 우리 처음 봤던
사랑하는 우리 이한이 아들이 이 손을 예쁘게 그려왔습니다. 어머니. 이 손의 의미는 뭡니까? 밥 맛있게 해주셔서 고맙다고요? 네, 그래요. 그리고 반찬도 여러 가지 잘 먹을 거예요. 편식하지 않고요. 엄마 많이 존경합니까? 엄마 사랑해요. 해봐. 힘내세요. 아들이 지켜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그 남자 몰랐답니다. 가슴.